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일요일 오후 잘 보내고 계시죠? 네, 아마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은 에, 혹시 댁에 계신다면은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보시면서 또 오후를 잘 보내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만 제가 오늘 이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영상을 만들게 된 것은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왜 오구티비가 요즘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, 특히 넷플릭스에서의 이 이야기를 좀 안 하느냐 이렇게 또 저한테 말씀을 하십니다. 사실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보다도 더 우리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이 있으시고 또 임영웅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아시고, 예, 그래서 우리 임영웅님이 이 세계적인 오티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하나의 디딤돌을 내가 놓겠다. 저는 이런 마음을 다 가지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. 예. 다만 제가 오늘 그분의 말씀을 듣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오, 순위가 조금 내려왔습니다. 지금 팔 위로 지금 랭크되어 있잖아요. 팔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우리 임영웅님이 뭐 top 사에도 갔다가 뭐 또 오, 또 top 육, 칠, 팔까지도 갔습니다. 가다가 다시 또 top 오로 올라가기도 하고, 순위라는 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니까 너무 우선 염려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사실 우리 영웅님의 이 넷플릭스 이 공개된 게 언제입니까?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. 일월 삼십일일부터 지금이 오늘이 일월 십육일이니까 벌써 이 주도 넘어갔습니다. 그동안에 우리 영웅님의 영화가 top 텐에 이 머물러 있는 것 자체가 우선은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요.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정말로 열심히 우리 임영웅님을 응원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충분히 저는 공감을 합니다. 다만, 예, 다만 아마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오 위였지 않습니까? 오 위였다가 지금 잠깐 내려갔는데, 에, 이번 주간에 에, 이 뭐죠? 이 영화 본 이 숫자가 더 늘어나서 오히려 이 화요일 날 주간 탑 텐 나올 때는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. 지난주 이 탑스타 뉴스가 정리했던 건데요. 우리 임영웅님이 이 상암 영화 넷플릭스 달궜다 해서 한국 주간 탑식스라고 주간 탑식스에 올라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.
이 주간, 주간 성적은 에, 이일부터, 그러니까 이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집계한 순위가 지금 이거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십 일부터 십육 일 오늘까지의 에, 통계는 내일 모레 화요일 날 다시 주간 에, 탑 텐 뉴스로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를 지켜보면은 아마, 아마 우리 임영웅님의 이 넷플릭스 영화가 더 올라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은 에, 이 지금 팔 위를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는 끊임없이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으로 한 번의 영화를 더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요즘은 이 넷플릭스에서 이 통계를 잡을 때, 통계를 잡을 때 조금 바뀌었다고 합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지만은 예전에는 러닝타임, 그러니까는 무조건 총 보는 시간이 길은 영화를 높게 평가했대요. 그런데 지금은 그 평가가 바뀌어서, 그 평가가 바뀌어서, 에, 임영웅님의 영화, 그러니까 그게 백팔 분짜리잖아요. 이 백팔 분짜리를 총 본 시간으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러면은 숫자가 일정하게 나오는데 그 총 시간 나누는 것이 어느 것이 많은 높으냐에 따라서 그 영화가 높게, 높게 평가되고 또 순위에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임영웅님의 영화가 지금 백팔 분짜리인데 만약에 다른 영화, 임영웅님과 경쟁하는 영화가 만약에 백삼십 분짜리다. 그러면 그 영화는 총 본 시청 시간에서 백삼십, 백, 백삼십 분을 나누는 거죠. 그럼 우리 임영웅님은 백팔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우리 임영웅님이 유리합니다. 그래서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를 보실 때는 영화를 끝까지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. 영화를 끝까지 보시고 또 보시는 횟수가 한두 번 더 늘어나면 더 좋겠죠. 예, 지금 그래서 우리 팬님들 사이에는 예, 구이육구 열차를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기본이고 아주 기본이고 여기서 플러스해서 구이육구 열차에서 한 칸 더 나가서 점보 비행기가 뜬 거 아시죠? 비행기. 언제든지 탈 수 있게 언제든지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그래서 보시는 횟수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, 두 번째는 노출입니다.
그러니까 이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이 넷플릭스에서 임영웅님을 더 노출시켜줘야 되는데, 그 전략으로 뭐냐면은요, 보실 때마다 여기에 보면 돋보기 있죠. 이 돋보기를 한번 눌러주시고 임영웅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한번 검색을 해 주시는 것도 우리 임영웅님의 이 영화가 좀 더 이 넷플릭스로부터의 평가를 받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. 우리 뭐 영웅시대 분들은 예, 우리 영웅님한테 도움이 된다라면은 뭐 그죠? 예, 물불 안 가리는 스타일인데, 그래서 이 검색을 한 번씩 하시고 임영웅님의 영화를 끝까지 봐주시면은 아마 다음 주 내내도 우리 영웅님의 영화가 탑 텐 안에 머물러 있고, 탑 텐 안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은 이 많은 이 영화를 넷플릭스를 보는 관객들이 아, 임영웅님의 영화가 정말 멋진가 보구나, 이렇게 일, 이 주 내내, 이제 다음 주니까 삼 주 내내 탑 텐에 머물러 있는 영화, 이거는 안 보고 갈 수가 없는 거죠. 얘기는 핵심은 거기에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이지 않습니까? 주말에는 아무래도 넷플릭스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넷플릭스 중에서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있고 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젊은이들은 보통 시리즈를 많이 보더라고요. 시리즈를 많이 보는데, 에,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숫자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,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 영웅시대 분들도 거기에 맞춰서 이 임영웅님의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좀 더 집중적으로 봐줄 필요가 있다. 왜냐하면은 다른 영화들 숫자가 늘어나는데 우린 그대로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같이 올라가줘야죠. 이게 경쟁 아닙니까? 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오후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것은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가 팔 위로 내려갔지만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, 그러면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우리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, 애정 표현 뭐 있습니까? 에, 스밍이고요. 지금은 넷플릭스 보는 겁니다. 그런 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요, 우리 공식 팬카페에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종합하고, 또 저희 구독자님들이, 구독자님들이 알려주시는 내용이 많아요, 사실은. 그래서 그걸 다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다음 주에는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가 더 앞으로, 여기 지금 네, 일 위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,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 주말에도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보는 것, 이거죠. 자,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첫째는 끝까지 보는 것. 두 번째는 한번 보실 때마다 검색해서 우리 임영웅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한번 검색해 주는 거. 그리고 세 번째, 지금이 주말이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집중하자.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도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많이 볼, 볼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가 다시 일, 이, 삼 위 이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우리 영웅시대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자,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또 재미있는 소식 있으면은 여러분 즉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건행.